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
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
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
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. 시편 오십일 편 오 절.